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십 기 데이터 분석 실전반 지표설계반 복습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고객 분석 쪽에서 A/B 테스트 살펴봤고요. 음, A/B 테스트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A/B 테스트를 좀 더 더 잘 추론하기 위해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좀 고도화된 방법까지 소개했었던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A/B 테스트에 대한 개념 설명 좀 드렸고요. 이 개념들을 가지고 저희가 뭐 어떤 식으로 이제 하는지 이거는 다 아실 것 같아요. 어렵지 않게. 그리고 뭐 지표를 설정해야 된다라는 것도 좀 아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 통제 실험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했는데 네, 기본적으로 대조군과 실험군을 가지고 비교한다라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무작위와 뭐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고 표본 크기가 중요하고 잠- 감- 검정력과 그 다음에 측정 지표를 미리 알아야 되고 준비해야 된다. 실험 기간도 중요하다라는 것들. 그래서 사소한 거지만 하나씩 하나씩 다 설명해 드리면서 왜 중요한지를 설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A/B 테스트에 대한 어떤 구조를 좀 보면서 그 구조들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보는지가 결국 가설 검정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에이치 제로랑 에이치 원으로 해서 대립가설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고, 이게 어, 어떤 식으로 이제 랜덤하게 배정돼야 되는지는 무작위로 하는 게 가장 좋긴 하죠. 그래서 무작위 할당하고 데이터를 수집해서 그걸 갖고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할 거예요. 통계분석. 통계분석 기법 같은 경우는 이제 데이터 유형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p-value와 신뢰 구간과 이 효과 크기를 가지고 어떻게 보는지를 어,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p-value에 대한 것도 유의할 점과 그걸 가지고 실제 이제 어, 비즈니스 임팩트도 같이 고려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번에 했던 거는 이제 요 사전에 표본 크기 계산하는 것들이나 아니면 저희가 이 CUPED 방법, 컨트롤하는 이 방법을 오늘 좀 수업 때 다뤄봤고요. 요 내용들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공변량 회귀 분석해서 노이즈 제거하는 거라는 게 이제 여기 나와 있었던 것처럼 이 분산에 대한 것들을 좀 줄여가자라는 거고, 분산을 줄여서 더 작은 차이도 통계적으로 검출하기 위한 부분이니까 이 내용들에 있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기존 데이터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 내용들인 거고, 핵심 아이디어는 어쨌든 뭐 시험 중 지표와 상관이 있다면 이전 양의 것을 사용해서 현재 지표의 노이즈를 좀 제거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이 그 내용들인 거고, 좀 더 저희가 depth 있게 들어가진 않고 이런 방법론이 있다라는 거와 함께 어, 이렇게 하면은 좀 더 A/B 테스트를 고도화해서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설명드리고, 그 외에 저희가 코드로 간단하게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은 제가 코드 같이 이제 수업 시간 자료로 공유 드렸기 때문에 그 내용 참고하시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코드에서도 어렵지 않게 직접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이 내용들이. 그래서 직접 한번 연습하고 정리하는 것까지 마무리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